늘 중원의 지배자였던 고구려. 그 후 발해와 후삼국, 발해 멸망 후 고구려의 후예를 자청하던 거란, 고려, 그리고 여진은 옛 고구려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 끝없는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이후 세계 최강이 된 몽골, 고려를 제국으로 삼습니다. 고려의 남경, 고려의 남경에서 건국한 주원장의 명나라. 그 후 이십 년 후 고려의 장수 이성계는 고려를 무너뜨립니다. 이성계는 누구였을까요? 조선왕조 태조실록. 고려의 장수 이성계의 고조 할아버지는 몽골에 항복했다. 몽골의 장수이면서 고려의 장수이기도 했던 이성계의 집안. 세계 최강 몽골의 제후국 고려를 쿠데타로 멸망시킨 이성계, 몽골의 복수가 두려웠습니다. 고려의 땅에서 명나라와 함께 반란으로 건국한 이성계, 명나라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새로 건국한 국가 이름을 환영, 즉 하르허링, 몽골의 수도 이름으로 정할 것인가, 아니면 한족들에게도 유명했던 기자가 살았던 조선으로 정할 것인가 선택해라. 기자는 누구였을까요? 한족들에게 널리 알려졌던 동이족의 존경받는 사상가, 공자와 맹자가 태어나기 전에 고조선의 땅에서 살았던 기자. 청나라 때 쓰여진 대청일 통지에는 서화는 옛날 기자의 땅인데 지금도 동네 가운데는 기자대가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중국 땅에 거의 모두 존재하고 있는 역사책들의 그 지역명들, 서화, 고조선의 영토, 기자가 살았던 곳, 명나라와 조선, 그들은 힘들게 얻은 권력을 보존하기 위한 서로 간의 선택을 합니다. 집권 세력의 보장. 고대 화하족, 한나라의 수도가 있던 곳에 흐르는 강, 한강, 한수, 그 아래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중국의 한양.
조선의 세 번째 왕 태종 이방원은 멸망한 고려의 자녀 세력의 응집을 막기 위해서 수도 개경에서 먼 곳으로 천도를 합니다. 화하족들의 그 나라 이름 한강, 한양, 명나라에게 집권 세력을 보장받고 싶었던 조선의 정체성, 왕족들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옥씨, 전씨, 전씨 등으로 숨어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진 고려의 역사 지우기, 팔십 년간의 분석행위, 조선왕조, 세조, 역사책 모든 문서는 개인적으로 간직하면 안 된다. 조선의 예종, 천문, 지리, 역사책 등 집에서 간수하고 있는 자는 모두 바치고 숨기는 자는 참형에 처한다. 조선의 성종, 지리, 역사책들을 빠짐없이 찾아내서 모두 수거하라. 삼국사기, 삼국유사 모두 조선시대 새로 재편집하여 간행이 됩니다. 명나라 역시 모든 중국의 사서가 다시 간행이 됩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대륙 지명을 지우기 위한 산둥반도의 수호지, 남경의 오나라 삼국지, 수양제의 대운하 모두 재편집이 됩니다. 명나라와 조선, 그들에게 고려는 세계 최강 몽고의 발밑에 있었던, 그들에게는 한낱 우스워 보였던, 지워야 했던 과거의 지배층 국가였습니다. 주종관계를 반대로 기술한 역사책의 시작, 그 지도들, 오직 그 역사책들의 지역명, 일식 기록들만이 그날의 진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 몽골과 고려, 그리고 역사책의 지명까지 혼돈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행정구역 이식 변경, 태종 이방원, 중국 동쪽에 태초의 고구려 백제의 신라, 동이족의 영토의 지명과 한반도의 지명이 같을 수밖에 없는 이유. 전 세계 유례가 없는 완벽한 지명의 대축소 이동. 어느 곳에서도 유례가 없는 지명의 대축소 이동. 그 후 일제시대 삼십육 년간 대대적으로 행정구역을 보충하고 새롭게 써진 한반도 내에서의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의 역사. 힘들게 얻은 권력 보존을 위한 그들의 연합과 선택. 약 삼백 년 후 명나라가 멸망한 후에도 조선은 명나라 황제의 연호를 계속 사용했습니다. 명나라 마지막 황제 숭정 기원 후 몇 년, 숭정 기원 후 몇 년. 양자강과 산둥반도, 실크로드를 통한 세계적인 무역 강국이었던 신라, 그리고 코리아, 고려. 조선은 상인 권력을 원천 차단하였습니다. 상인 권력의 응집으로 권력을 뺏기기 싫었던 조선, 종교, 그리고 무역의 차단, 암흑기, 조선왕조 시작. 그 임진왜란, 병자호란, 셀 수 없이 많았던 민초들의 희생, 재산 증식과 권력의 도구로만 이용되던 우리 시민들, 청나라의 모신이었던 건주여진, 조선의 인조는 남한산성에 숨어있다가 끌려 나와서 여진족 앞에서 머리를 박아야 했습니다. 대륙의 피, 사라진 역사.